안녕하세요, 홍소장입니다. 오늘은 노트앱에 대해서 이야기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정보화 시대를 지나면서 노트앱의 역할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정보는 넘쳐나고 원하는 것을 쌓아두고 찾아 사용하기 위해서 개개인마다 노트앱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노트앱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노트앱이 그냥 생각을 기록하는 용도였어요. 그래서 생각하는 기록 용도로 해서 아날로그에서 사용하던 방식을 그대로 디지털에서 메모 정도였다고 보는데, 점점 메모 수준을 떠나서 웹상에서 본 자료라든가, 그렇기 때문에 과거 포켓이나 또 다른 어떤 그런 클리퍼 역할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에버노트가 이제 그런 것들을 수용을 해서, 아니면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로 스캔을 하는 작업들이라든가 그런 컴퓨터와 스마트폰에서의 어떤 작업했던 수많은 자료들을 다 끌어모은 겁니다. 다 끌어모아서 에버노트 한 곳에 다 저장할 수 있게끔 된 형태인데, 이렇다 보니까 에버노트가 되게 무거워지고 기능도 다양해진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기능을 충실해야 되는데 여러 기능들을 다 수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서 앱은 아닌데 그냥 노트 앱이었어요. 에버노트는 노트 앱이었는데 문서 앱으로 변화하려고 하는 부분을 좀 갖고 있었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자료들 같은 경우도 그냥 단순하게 노트 앱 정도, 사진 몇 개 정도, 그런 정도로 이렇게 수용을 했던 것들이 이제 좀 포괄적으로 다양한 문서들을 다 수용하고 만들어가는 게 이제 요즘 최근에 에버노트인데, 그렇다 보니까 에버노트 앱 하나로 고수하고 사용하던 지금 현 상황들이 에버노트에서 다 수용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버그가 발생하는 거고, 또 버그가 개인적인 버그일 수도 있고 에버노트의 기능적 버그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이 에버노트 하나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이런 또 다른 노트, 심플노트나 워크플로위나 그런 노트들로 이렇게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버노트는 기본적으로 수용해야 되는 저장소 역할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버노트가 갖추어져 있는 기본적인 역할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많은 역할들을 기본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정도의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외 도구들, 한 예로 아이디어나 그 다음에 기획이나 글쓰기나 그런 것들은 개별적인 노트를 따로따로 만들어서 거기에 충실하게 사용을 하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에버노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저는 상당히 많은 많은 내용들을 저장하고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에버노트의 가장 강점들은 이런 부분들 같아요. 최근에 이제 에버노트 사용설명서 일부 수정, 개정사항 부분들이 수정 요청들이 있어서 해야 되는 사항인데, 그럴 때 보면 이런 식으로 기본 이미지 위에 PDF로 본 자료들을 가지고 이미지 위에 스케치 기능을 써서 이렇게 주석, 이미지 주석을 달아서 처리한다든가, 출판사한테 교정 요청을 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에버노트 아닌가 싶어요.
결국은 많은 자료들이 에버노트에 담겨져 있고요. 지금도. 그 다음에 담겨져 있는 자료들 중에 일부 내용들을 다시 꺼내서 펼쳐보고 수정할 사항이 있으면 수정하고 그걸 다시 또 피드백을 전달하고, 또 외부에서 자료들을 받았는데 받은 걸 가지고 거기에 일부의 내용들을 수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교정할 사항들이 있다면 교정을 해서 또 공유를 한다거나 뭐 그런 역할들은 에버노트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충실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에버노트 역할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대부분의 자료들, 과거부터 현재, 앞으로도 계속 그런 무거운 자료일 수도 있지만 뭐 사진이나 PDF나 워드나 그런 프로젝트가 끝난 문서도 필요할 때는 보관하고 사용을 하는 방법으로 갖고 있는 게 에버노트 역할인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에버노트 이외의 역할들, 주로 많이 쓰고 있는 것들이 매일같이 저는 이제 글쓰기를 하고 있어요. 글쓰기를 하고 있는데 글쓰기를 노트를 에버노트로 쓰기도 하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노트로는 심플노트를 쓰고 있어요. 심플노트를 띄울 때는 이렇게 빅스비 버튼 한 번만 누르게 되면 가볍게 노트를 띄울 수가 있고, 띄운 노트들 중에 뭐 바로 보면서 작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스마트폰 또는 스마트폰 말고도 별도로 이제 외장 키보드를 갖고 있어요. 외장 키보드를 갖고 있어서 외장 키보드를 작성을 하게 되면 더 빠르게 내용을 작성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별도의 외장 키보드와 함께 작업하는 방법도 강구하고 있어요. 그러면 스마트폰 하나와 키보드 하나만 갖고 있으면 밖에 나가서도 외부에서도 글을 작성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심플노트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글쓰기 하는 노트로 사용하고 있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매일 날짜별로 이렇게 앞에다 날짜를 하나씩 둬서 날짜별로 어떤 원고를 작성했는지 내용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글쓰기 노트로 작업을 할 때 심플노트가 좋습니다. 분명 이런 비슷한 역할들이 에버노트에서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에버노트는 여러 노트들이랑 같이 겹쳐져 있다 보니까 그 원고를 쓰던 글쓰기한 원고들을 꺼내서 다시 쓴다는 자체가 좀 버겁기도 하고요. 빠르게 노트를 실행하기도 쉽지가 않고요. 또 하나는 심플노트를 작성하실 때는 주변에 복잡한 거 없이 이 안에만 단순하게 텍스트로만 작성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